오늘 설교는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리라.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두 가지 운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하나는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운명입니다. 그거는 어떻게 우리가 피할 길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거기에 빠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결국에는 모두가 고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우리 곁을 떠날 것 같지 않지만 언젠가는 다 떠나십니다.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세상을 떠날 것 같지 않지만 자녀들을 남겨놓고 우리도 떠날 수밖에 없다는 운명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힘을 주십니다. 언젠가는 고아가 될 수밖에 없는, 부모님의 곁을 다 떠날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리라. 얼마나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말씀입니까? 여러분, 결코 모두 다 떠나도 우리 주님이 곁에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부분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4장 부분에는 오늘 말씀에 없는 어떤 부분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자 둘을 보내면서 최후의 만찬을 준비할 그 사람을 만나서 부탁을 하거라. 그럼 그 사람이 그 다락방을 소개할 것이고 거기에다가 준비하면 된다. 주님은 다 알아보시고 이미 주인을 만나지도 않으셨으면서도 다 계획하시고 만들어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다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만나게 하십니다. 이 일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다 알게 하십니다. 아멘. 저희 교회가 지금 다음 주면 이제 7주년이 됩니다. 이제 8주년을 향해서 가는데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묵상을 해봤습니다. 지난 7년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 주셨구나.
우리 교회가 여기 유지될 수가 7년 동안 유지될 수가 없는 교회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여기 유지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눈이 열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최후의 만찬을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쫙 앉으셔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만찬을 즐기는 그러한 그림인데, 그 그림의 장소가 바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4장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의 말씀에는 그 외에 다른 것들이 또 들어가고 있는데 뭐가 들어가 있느냐? 제자들과 식사만 한 것이 아니고 제자들의 발도 씻겨주셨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으로 넘어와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이 세 장을 보면은 이 세 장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에 말씀을 나눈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설교 자리에 제자들만을 이 세상에 남겨두고 떠나가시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나머지 제자들에게 한 말씀을 주시는데, 제자들에게 그 마지막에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리라 라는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0절 한번 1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여기는 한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재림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의 약속을 하고 계신데 그 약속은 뭐냐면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주시겠다 하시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 약속이 얼마나 큰 약속입니까? 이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버지께로 가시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너희들은 내가 하는 일도 하겠지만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도 성령님과 함께 감당하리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더 큰 일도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요한복음 14장 1절의 앞부분에 보면, 오늘 읽지 않은 성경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가 한 약속을 믿어라. 주님의 약속을 굳게 잡으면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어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으리라 하는 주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저도 방송으로 설교하는 설교 말씀을 듣고 나왔어요. 다른 교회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나왔어요. 또 오늘 아침에는 또 안승현 전도사가 또 교회에서 방송 설교를 해서 또 그것도 듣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유기성 목사님이 설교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대요. 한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 또 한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 여러분, 어느 사람이 진짜 신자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진짜 신자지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믿고 다닌다. 이 사람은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교회 다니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일 거야 하고 다니는 것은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다니셔야 됩니다. 믿고 다니시는 데는 뭐가 있느냐? 증거가 있는 거예요. 무슨 증거가 있느냐? 우리 성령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라는 내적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성령과 더불어 나의 영이 합하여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인정하는 거예요. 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래 다녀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없으면 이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믿는다고 생각하고 다니는 사람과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확신하며 다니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 웨슬레라는 분이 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입니다. 우리 성결교회의 믿음의 신조, 웨슬레 신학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로 주신 분이 웨슬레입니다.
그런데 이 웨슬레가 어떤 분이시냐면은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을 나온 사람입니다. 옥스포드 대학 다닐 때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냐면은 홀리 클럽이라는 거룩한 모임을 결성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신앙 경건한 생활을 한 사람이 바로 이 웨슬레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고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가 됩니다. 그의 신앙생활이 하도 거룩하고 힘이 있으니까 이 영국에서 웨슬레를 조지아주 선교사로 보냅니다. 그런데 조지아주 선교사로 갈 정도면, 그 교단 전체에서 선교사로 보낼 정도면 그가 얼마나 신앙이 신심이 깊었는지 우리가 상상이 갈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는 거꾸로 자기 자신이 주님과 내적인 만남, 성령님과 내적인 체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조지아주 선교사로 가서 선교사역을 한 것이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왔냐면 그렇지 못하고 실패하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런 고백을 했는데 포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기독교인이 아니다. 나는 추구할 뿐이지 아직 기독교인이 되지 못했다. 여러분, 교회 다니시면서 여러분이 언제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셨습니까? 언제 거듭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산다, 이 확신 속에 거하십니까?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겠다 생각하시면서 나아가고 계십니까? 주님과 영적 체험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웨슬레가 고국으로 돌아와서 어느 날 1973년 올더스게이트라는 거리를 지나갑니다. 한신도 모임에 우연히도 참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령께서 강하게 증거하시는 역사를 체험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강력한 영적 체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바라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이 로마서 서문을 읽는데 그 서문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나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강력한 성령의 영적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게 되고 그의 삶과 그의 온 생각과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후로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영적 변화, 영적 체험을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영적 체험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게 되느냐? 이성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는데 뭘 하게 하시냐면 회개를 하게 하십니다. 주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영적으로 주님을 찾고 인정하며 나의 죄를 주님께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이성적 의지적으로 주님이 그 이성을 밝혀주셔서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영적 확신과 거듭남의 체험을 하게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그 욕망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게 합니다. 또한 이런 사람에게는 멈추지 않고 주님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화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 성령님은 지속해서 역사하여 주셔서 참되고 진실하게 헌신하게 하시고 헌신의 열매가 풍성히 맺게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자, 모두 다 밖에 나가기를 꺼려하고 저 역시 밖에 잘 안 다니고 있습니다. 나갈 때는 마스크를 하고 다닙니다. 제가 이렇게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무장을 하면서 이렇게 다니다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저한테 들려주시는 내적인 음성입니다. 자, 어느 누구도 들을 수 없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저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인데, 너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상대해서 온 몸으로 무장하고 마스크까지 무장하고 사람들과 만나려고 만나는 것도 주저하고 두려워하고 있지만 너는 죄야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있느냐? 이런 음성을 저에게 들려주세요. 성령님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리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옆에 계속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가 자녀들을 먼 곳에 떨어져서 직장에 나와서 또한 밖에 나와서 자녀들과 떨어져서 생활할 때에도 어떻습니까? 그냥 떨어져만 있습니까? 관심 갖고 자녀들 생각하고 자녀들의 스케줄 다 살펴가지고 지금 뭐 하겠지 뭐 하겠지 생각하면서 지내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마음에 자녀들에 대한 갑자기 두려움이 생기면 전화 걸어보고 그리고 확인해보고 잘 됐다면 안심하고 하는 것이 우리 부모들의 마음입니다. 부모들의 생각은 자녀들과 떨어져 있지만 는 자녀와 함께 하듯이 우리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 곁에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믿는 우리들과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가지 말아야 될 길 갈 때는 어떻게든 막으십니다. 성령님이 막으신 거에 민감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 성령님이 날 막으시는구나. 성령님이 격려하시는구나. 성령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구나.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은 성령님을 모르는 사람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러나 성령님을 아는 사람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러 가기를 원했으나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가 유럽으로 마케도니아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성령이 막으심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눈으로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이 막으신다, 성령이 격려하신다, 이거에 민감하시고 이 은혜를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케도니아로 갔을 때 유럽이 복음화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령님께서는 바울의 모든 생각을 꺾으신 것이 아닙니다. 유럽을 돌아서 복음을 전해서 소아시아에 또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자기가 원했던 곳에 가서 복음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선권을 하나님께 요구할 때 우리는 우선권을 하나님을 위해서 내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먼저이십니다. 나는 나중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해 주시옵소서. 제가 어젯밤에 이 저희 메인 프라자 상가에 임원들 방이 있어요. 그 임원들 방에 여기 대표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분들이 거기에다가 어제 무슨 말을 써놨냐면, 7층에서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의 교회가 예배 드린다. 그럴 수 있느냐? 이런 글을 써놨어요. 3층에서 수요일 날하고 금요일 날 예배를 드린다. 그럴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거기다 써놨어요. 어떤 <laughs> 분 제가 하도 기가 막혀 적어봤어요. 어제는 3층, 오늘은 7층. 이 시끄러운 시국에 종교라는 허울을 뒤집어 쓴 사람들은 우르르 몰려다니며 주변은 아예 돌아보지 않나 봅니다. 집회금지법이라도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이 말을 들으면서 제가 참 이거 어쩌면 좋나. 그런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웃음이 나왔어요. 화가 난 게 아니라 웃음이 나왔어요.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는구나. 전혀 모르는구나. 그래서 저런 말을 할 수밖에 없지. 아마 저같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싸우려고 달겨들었는지도 몰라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마음에서는 이게 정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내가 조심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지. 지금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안 드리고 방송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탓하지는 않아요. 주의해야죠. 거기 한 사람이라도 발생하면 안 되죠. 피해야죠. 그런데 또 저는 이런 것도 생각합니다. 이 교회가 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걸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쓴 게 교회인데, 제가 카타콤이라는 데를 가봤어요. 그랬더니 지하에서부터 내려가는 길은 아주 좁습니다. 그런데 내려갔는데 그렇게 넓은 광장과 길이 그 밑에 있는지 몰랐어요. 지하 10층 그보다도 10층 건물보다도 더 높은 곳을, 더 깊은 곳에 파놓은 거예요, 거기를. 그리고 예배 드리는 곳을 가봤더니 들어가는 길은 숙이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에 들어가서 예배 드리는 곳은 우리 교회보다 더 넓어요. 어떻게 왜 이렇게 했느냐 그랬더니 로마 군인이 밖에서 들어올 때 많은 군인들이 한꺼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고개를 겨우 숙이고야 들어오게 길을 좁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때는 함정도 만들어놔갖고 자기들끼리만 알지 문인지 알고 들어갔다가 낭 떨어져서 죽게 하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외부의 침입자들로부터 자기들을 보호하고 신앙생활을 계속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지켜낸 기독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적으로 열심으로 나온 유지된 기독교예요. 내가 목사로서 물론 방송 예배도 생각하고 여러 가지 생각했지만 한 번 주일 예배를 멈추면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방송 예배를 드리면 되지 하는 생각이 자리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부터도 고민을 고민을 하면서 그래도 예배 드리자 예배 드리자 하고 나온 것이 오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몇 사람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띄엄띄엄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죄와 싸우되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는다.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정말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셨는데 우리는 주님께 조금만 어려움이 없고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피할 길부터 찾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상은 성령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들으려고 하기만 하면 성령께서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님은 하려고만 한다면은, 성령님을 붙잡기만 한다면은 성령님은 우리가 큰 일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못하셨던 일, 우리가 손과 발이 되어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우리가 더 큰 일도 주님과 더불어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는 일들도 주님이 계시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우리 성도들 귀하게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향해서 봉사하고 있고 다른 교회에서 안 하는 일 주님이 우리 교회에게 맡겨주신 일이라 생각하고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감싸주시고 도와주시는 이때에 우리도 믿음으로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한 강의실에서 강의를 들을 때 갑자기 저도 모르게 피곤했던 모양이에요. 하품을 했어요. 그랬더니 앞에서 강의하던 교수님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God bless you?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문화가 달라갖고 이해를 못했어요. 그 의미를 몰라서. 아니, 내가 하품하는데 왜 God bless you, 신의 축복이 하나님의 가호가 있기를 이걸 얘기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 문화는 옛날에 이 God bless you 하품할 때 아이들이 전염병 같은 걸로 많이 죽어갈 때 그때 아이들의 모습이 하품하는 거였대요. 하품하면 하품을 통해서 이제 영혼이 빠져나간다. 그러면 남는 건 뭐냐? 목사님의 축도밖에 없다. God bless you. <laughs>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그게 유래가 돼서 지금도 하품하면 God bless you 와가지고 God bless you. 재채기 하면 문제가 있으니까 재채기 하니까 재채기 할 때 God bless you 그런대요. 제가 요즘 필요한 것이 God bless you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재채기 많이 하고 또 몸이 약하고 아플 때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성령 받는 것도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붙잡고 일하는 것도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나의 문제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나 외롭게 두시지 않으시고 홀로 있다고 생각할 때 옆에 성령님과 더불어 있게 해 주셨다. 내가 너희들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리라. 주님의 약속이십니다. God bless you. 하나님 은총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